아, 꽃분이 가게에 와서 꽃분이 손수건 사니까 아주 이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니, 역시 국제시장이 뭐 영화 때문에 뭐 아주 전국적으로 명소가 돼가지고.
예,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
예. 올해 장사 좀 잘 돼서 돈 많이 좀 벌리세요.
실질적으로 외국 관광객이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이제 명품 시장인데 이 차제에 저희들이 글로벌 명품 시장으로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고.
이 국제시장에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주차를 할 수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다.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정말 이 장사하는 입장으로서 이 어떻게 뭐 표현이 잘 안 됩니다.
이 전통시장을 살리는 것이야말로 서민경제를 살리는 것 직결된다, 이렇게 생각하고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금년에는 국제시장에 이런 붐이 일어나듯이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좀 나아져가지고, 야, 이제 좀 먹고 살기 좀 나아졌다 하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만.